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비트코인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추세가 조금씩 바뀌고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아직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우리가 얼마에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 그래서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예요. 자, 분명히 우리 홀더분들 지금 구간에서 사실 수익적으로 어떤 가격이 팍팍 올라가질 않고 있기 때문에 매도한다라는 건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 도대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수익을 조금씩 봐야 하냐라는 겁니다. 제가 그 방법들까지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홀더분들, 이게 정말 중요한 좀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추세가 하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락일 때 특징이 뭐냐면 고점의 추세가 계속 떨어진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게 하락 추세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상승 추세의 특징은 뭘까요? 자, 이런 식으로 추세가 바뀌는데 저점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 저점이 올라가는 상황이다라는 거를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추세가 하락일 때와 추세가 상승으로 바뀔 때는요, 대응 방법이 완전히 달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1억 3,400만 원일 때 우리 홀더분들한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저점의 추세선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흐름으로 또 바뀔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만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참고로 해당 영상은요, 제가 12월 7일 날 일요일 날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다행히 지금 조금씩 추세를 바뀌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는 겁니다. 대신에 지금 홀더분들이 좀 집중적으로 봐주셔야 되는 건, 이 코인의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라는 거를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홀더분들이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왜 중요하냐? 잘 보십시오. 분명히 추세가 하락일 때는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올라갈 때는요, 이런 식으로 추세를 그리면서 우상향을 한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상승 추세를 결정짓는 거는 각 가격의 중요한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만 집중을 하자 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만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돌파가 나오네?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요. 만약에 조정의 흐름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핵심이겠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비트코인을 중장기 관점으로 가져가고 싶은 사람입니다. 다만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잔파동의 조정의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제가 선택을 했었던 방법은 뭐냐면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또 하나의 수익을 챙겨가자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 수익금을 가지고 지금처럼 저점에 왔을 때는 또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겁니다. 이 매수하는 건 진짜 어렵지 않아요. 상승 추세일 때는요, 우리 홀더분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상승 추세의 특징 뭐라고요? 저점에 왔을 때, 저점을 찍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 저점에 왔을 때 야금야금 물량을 매집하는 거예요. 제가 1억 2,900만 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잘 한번 보세요. 가장 중요한 가격을 제가 알려드릴 텐데 바로 현재 가격대요. 바로 지금 1억 3천만 원의 가격이 비트코인한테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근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4시간 봉으로 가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정말 1억 3천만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시원시원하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우리가 계속 집중해야 되는 게 뭐예요? 눌렸을 때라는 거예요. 싸게 살 수 있는 정말 유일한 기회다라는 거고, 이 싸게 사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현금이 없잖아요. 그래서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 요럴 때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놓고 그 수익금을 가지고 눌렸을 때 저는 매수를 들어가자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방법들을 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그냥 지금 제가 설명한 대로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010-5769-9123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비트코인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점을 분명히 잡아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도 현금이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서 그 수익금을 가지고 지금처럼 눌렸을 때 최대한 싸게 매수에 대해서 제가 집중을 하겠다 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죠. 다만 여기 지금 보시면 현재 일봉상의 화면인데 거래량이 아직까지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아직까지 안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면은 저는 돈이 들어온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는 걸 제가 돈 들어온다라고 표현하는데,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비트코인 1억 4천만 원의 가격은 까먹지 말자라고 저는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주봉상의 흐름을 가서 보시면 넓게 차트를 펼칠게요. 지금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지금 저점과 저점의 추세선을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번에 살짝 그 저점의 추세선을 지금 깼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사실 이 저점의 추세선을 연결한 대로라고 하면 얘가 올라가다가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맞고 떨어지고 다시 재돌파할 가능성이 남아 있는 거고, 아니면 한 번에 돌파를 해주는 그림이 만들어져야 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분명히 지금 주봉상이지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발생한 게 보이실 거예요, 11월에. 그래서 요 가격대, 그러니까 여기 가격대에서 발생했었던 거래량만큼 가격이 쭉쭉쭉쭉 올라주기 위해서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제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발생하는 양에 따라서 한 번에 돌파의 흐름이 나올지 아니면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눌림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지가 결정이 된다라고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홀더분들 까먹지 마시고 010-5769-9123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또 실시간 이 매수에 대한 타점 잡아드리면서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우리가 조금씩 수익을 가져가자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러한 매매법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는 중장기 관점으로 가져가고 싶은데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마다 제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정말 답답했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서 수익을 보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그 수익을 즐기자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